우리 7명의 친구들의 학교 생활에 대해서 얘기해 볼 건데 연애야, 연애. 와, 학생이 무슨 연애야?
나는 뭐 아직까지 그런 거는 신경을 안 쓰고 있고 내가 폭로할 거리가 있어. 오늘 여기 있는 친구들 중에 약간 썸인 친구가 있거든.
누구?
수연이랑 민호가 약간 썸을 타고 있는.
네?
수연이랑 민호?
자리도 그렇고.
아, 그래서 민호가 아까 계속 이렇게.
수연이한테 잘 보이려고 열심히 열심히.
왜 그렇게 생각해, 근데 성훈아?
민호랑 수연이랑 요새 듀엣 무대를 좀 많이 하더라고.
아, 요새?
그래서 왜냐면 내가 둘이 얘기 좀 하라고 이렇게 연결을 시켜줬거든. 근데 민호가 약간 좀 수줍어하면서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100%까지도 나는 생각을 하고 있어.
근데 이 얘기 꺼내주니까 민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지금.
자, 그럼 두 사람은 검은 머리 파뿌리가 될 때까지 평생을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까?
공식적으로 얘기해,
지율아! 아침 드라마 안 돼! 그 아침 드라마.
너 그만 봐!
야, 지율아 진행을 잘하네.
잘하네. 민호가 진짜 얘기해봐봐. 수연이 어떤 사람이야?
수연이는
수연이의 장점.
그냥 친한 동생이고 또 수연이가 또 미스트롯 3에 나왔을 때 예선전 때 또 제 노래 울아버지를 불러줘가지고 고맙다는 말을 그냥 좀 해보고 싶네요.
말 못하는 거 봐.
직접 보고 얘기해 보고.
그것만
그래, 직접 보고 얘기하면 되잖아. 그래, 봐. 고맙다고 얘기해줘. 직접
볼 수 있겠어? 볼 수 있겠어?
너 귀 빨개졌다.
어머, 이거 어머.
이거 쑥스러울 때 하는 거거든.
아, 미스터로에서 내 노래 불렀어.
내 노래 불러줘서 고마워.
수연이는 어때?
아, 저는 그렇게 기분은 나쁘진 않은데 이제 저랑 친한 6학년 언니가 있는데 DM으로 연락이 왔어요. 민호 오빠랑 사귀냐고.
오?
이제 말하는 분위기부터 다르다고.
그래서 뭐라고 그랬어?
아니라고 했는데.
아니라고 했어?
근데 이번에 문방구에서도 만났는데 왜 자꾸 너 나 속여 맞잖아 사귀는 거.
40살 넘어야 하는데.
민호가 왜 수연이를 좋다고 또 얘기를 안 하는 이유가 있어. 예전에 지율이한테 꽃 받았을 때 거의 민호 울다시피 했거든. 지금 너 얘기해봐봐. 그리고 지율이도 민호를 나쁘게 생각하질 않았어.
그때 지율아, 민호에게 민호 오빠한테 왜 꽃을 선물했어요?
내가 알기로는.
저는 좀 귀여운 사람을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딱 첫인상을 봤을 때 잘 웃잖아요. 그래서 그냥 줬는데 아 이게 이렇게 커질 줄은
귀여운 스타일 좋아해, 지율이가.
너무 사랑스러워.
아니 근데 성훈아, 여기에 좋아하는 사람 있어?
나는 경훈이를 너무너무 좋아해.
성훈아 되게 우리 정말 성훈이 너무 좋아하는데 살짝 실망했어. 아니 여기서 갑자기 얘를 좋아한다.
나는
성훈아, 너 너무 팬덤 관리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왜?
왜냐면 내가 정말 버즈 찐팬이거든. 그래가지고 방송 나오는 것도 찾아보고 내가 유튜브도 찾아보고 있거든. 민경훈 TV 그 캠핑 나가는 거, 경훈이의 집 밖으로 그것도.
거기 한번 와 그러면 저 그 캠핑장에.
나중에 한번 가려고.
오늘 그럼 또 경훈이를 위해서 무대를 준비했겠네요.
진짜?
맞아.
Let's go!
경훈이를 위해서 사랑은 가슴이 시킨다.
그게 사랑은 가슴이 시키지.
선배가 부르는 노래는 어떨지.
성훈이 화이팅!
화이팅.
공부는 빼, 공부.
근데 자리
와, 경훈이 애기 때다!
다가온 너의 생일이 초라한 내게 부담이 되는 이 밤 날 찾는 너의 전화도 품속에 숨긴 비겁한 내 맘 한아름 선물하고 싶어. 하지만 주머니엔 먼지만 남아 새하얀 편지 위에 적었어. 축하해 널 사랑해. 오, 못난 내 사랑아 고작 이것밖에 못하겠니. 날 믿어주면 이 세상 속에서 너를 가장 행복한 여자로 만들게. For you.
아, 나 저기 안에 들어가 버린다. 화면 안에 들어가 버린다.
아니 저 노래가 진짜 어렵거든. 짝꿍. 어우, 잘하네.
가자, 우리 짝꿍 가자, 지훈이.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저 몸 푸는 거예요?
이렇게 색깔별로 해놓은 건가?
아, 그런 것 같은데.
그래, 애기야, 그래.
저는 이런 거.
어?
아,
어?
아, 저쪽으로.
아니, 경환이 형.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삼촌과 함께하는 어린이날 특집 아는 운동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신동 삼촌이 살 빠졌다 봐.
오, 다이어트 세게 했네.
아, 근데
살이 많이 빠졌어요.
아니, 관계를 알아야 되니까 새로 오신 선생님이세요?
나 누군지 몰라?
장윤정 누나 아들의 아빠 아니야?
누구라고?
장윤정 선생님 남편.
네. 정답이야. 맞았어.
이름이 5글자야. 연우하영이 아빠.
연우하영이 아빠.
수연이 나 누구예요?
이름이
도경완 선수.
허경환?
허경환.
아니야. 나 진짜 방송하면서 내 이름 석자 정확히 아는 친구 처음 봤어.
아니야, 지우도 그랬어. 도경완 아저씨 아니야.
맞았어. 네. 자, 나는 장윤정이 낳은 연우와 하영의 아빠 도경완이고 새로 전근 온 체육 선생님이야. 얘들아 반가워.
선생님.
자, 도티차와 함께 오늘 아는 운동회를 진행을 할 텐데, 자, 우리 친구들이 각자 좋아하는 이제 삼촌들과 한 팀이 돼서 재밌는 게임을 지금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지우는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네? 제가요?
삼촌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어.
삼촌 이름 뭐예요?
모르는 거예요.
왜냐면 강제로 됐거든요.
아, 저 이름은 아는데 성을
아니 그러면 먼저
잠깐만요. 이름은 아는데 성을 몰랐대요.
그러면 지율이부터 지율이는
삼촌 자랑해 주세요.
어떤 삼촌인지 자랑해 주세요.
예, 삼촌은요. 예, 삼촌 그 춤을 잘 추고요. 그리고요.
네.
동안이에요.
어머! 야, 초등학생한테 동안이에요. 고마워요.
잘생겼다는 얘기는 안 하네.
우리 민호도 삼촌 자랑 한번 해봐요.
웃기고 착하고 재밌고
웃기고 착하고 재밌고. 돌려막기 하는 거 아니야?
목 디스크 오겠는데? 칭찬 안 나오고.
아는 표현 다 나오고 있는데.
저랑 키가 아니 약간
키가 비슷해요. 맞아.
어린이날 최고로 좋은 사람 삼촌이에요. 예.
친절하고 영어를 잘해요.
맞아요. 영어 진짜 잘해요.
일단 너무나도 저를 잘 챙겨주시는 우주 최강 귀요미 호동이 삼촌입니다.
아우 세상에.
아, 일단 장훈이 삼촌은 키가 크고요. 그리고 착하고 그리고
아니, 어떤 포인트에서 착한 것 같아요?
아, 저한테 되게 잘해주시고.
맞아요.
그리고 운동도 되게 잘하고.
맞아요.
태연이 너 키 큰 사람 좋아하는구나.
경훈 삼촌은 일단 확실한 비주얼 멤버이기 때문에 또 노래 너무 잘하시고 제가 너무 존경하는 선배님입니다.
자, 그리고 지우.
빛이 없어요.
일단 상민 삼촌은 멋지고 랩도 잘해요.
어? 랩 잘하지.
이거 어디서 본 것 같아? 그냥 상민 삼촌 너무 멋지고 랩 잘하고.
자, 서로 파악이 잘 된 거 보니까 이미 사이들이 벌써 좋은 것 같은데.
네.
자, 오늘 아는 운동회 총 3번의 라운드가 있는데 각 라운드별로 우승하는 팀에게는 무려 상품이 있습니다. 자, 어린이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선물들 저희가 특별히 엄선해서 준비했으니까 자, 모두들 최선을 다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